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택도시기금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주택도시기금이란 무엇인지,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신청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할게요. 주택을 구입하거나 전세 자금을 마련할 때 큰 도움이 되는 제도이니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주택도시기금이란? 주택도시기금은 국토교통부와 주택도시보증공사 에이치유지가 운영하는 기금으로 저소득층이나 서민들에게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자금입니다. 주택을 구매할 때 대출이 어렵거나 전세 자금 마련이 부담스러운 경우에 이 기금을 통해 저렴한 금리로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 구입뿐만 아니라 임대주택 공급, 도시재생 사업에도 활용되며 국민들의 주거복지 향상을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집을 구입하려고 할 때 시중은행에서 대출을 받으면 금리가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택도시기금을 통해 대출을 받으면 상대적으로 낮은 금리로 돈을 빌릴 수 있기 때문에 주택 마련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청년, 신혼부부, 타자녀 가구 등에게 우대 혜택을 주기도 해 많은 이들이 이 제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주택도시기금의 종류. 주택도시기금은 크게 주택구입자금 대출과 전세자금 대출로 나뉩니다. 먼저 주택구입자금 대출은 집을 처음으로 구입하려는 사람들을 위한 대출 상품입니다. 이 대출의 장점은 저리로 자금을 빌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대출 한도는 개인의 소득, 구입하려는 주택의 가격 등에 따라 다르지만 최대 이억 원에서 삼억 원 정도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금리도 시중은행보다 낮아 장기적으로 상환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전세자금 대출은 전세보증금을 마련할 때 이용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최근 전세 가격이 크게 오르면서 많은 사람들이 전세자금 대출을 통해 보증금을 충당하고 있는데요. 주택도시기금에서 제공하는 전세자금 대출은 보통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의 금리로 지원되기 때문에 큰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다만 대출 한도와 조건은 개인의 소득과 신용도에 따라 달라지니 신청 전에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혜택. 주택도시기금은 특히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특별한 대출 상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년층의 주거 불안을 덜어주기 위해 마련된 청년 전세자금 대출은 만 십구 세에서 서른네 세까지의 무주택 청년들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상품은 보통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의 저금리로 전세자금을 빌려주며 대출 한도도 최대 일억 원 정도로 설정되어 있어 전세자금 마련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신혼부부를 위한 신혼부부 전용 주택구입자금 대출도 있습니다. 결혼한 지 칠 년 이내의 신혼부부라면 이 대출을 통해 주택을 구입할 때 낮은 금리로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신혼부부에게는 우대금리를 제공하기 때문에 주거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이런 정책을 통해 신혼부부들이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신청 조건과 절차. 주택도시기금 대출을 받으려면 몇 가지 신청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신청자는 반드시 무주택자여야 하며 소득 기준도 충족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부 합산 연소득 일정 금액 이하일 때 대출이 가능합니다. 소득 기준은 대출 상품마다 다르기 때문에 신청 전에 해당 기준을 잘 확인해야 합니다. 대출 신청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를 통해 사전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담을 통해 대출 가능 여부와 대출 한도를 확인한 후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 신청하면 됩니다. 서류에는 본인 신분증, 소득 증빙자료, 그리고 주택 관련 계약서 등이 포함됩니다. 신청 후 심사를 거쳐 대출이 승인되면 원하는 은행에서 대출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대출 상환 방식. 주택도시기금 대출을 받은 후에는 상환 방식도 중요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상환 방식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과 원금 균등 분할 상환입니다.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은 대출 원금과 이자를 합쳐 매달 같은 금액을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초기에는 이자 비율이 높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원금을 더 많이 상환하게 됩니다. 반면 원금 균등 분할 상환은 매달 상환하는 원금은 동일하고 이자는 잔여 원금에 따라 매달 줄어듭니다.
Real. That when people come together,
이 방식은 초기 부담이 크지만 시간이 갈수록 상환 금액이 줄어들어 나중에 경제적 여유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각 상환 방식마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경제 상황과 대출 기간을 고려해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택도시기금의 장점과 단점. 주택도시기금 대출의 가장 큰 장점은 저금리입니다. 시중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경우 금리가 높아 상환 부담이 클 수 있지만 주택도시기금은 정부 지원이 있어 금리가 훨씬 낮습니다. 따라서 주택 구입이나 전세 자금 마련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먼저 신청 조건이 까다롭다는 점입니다. 무주택자이어야 하고 소득 기준도 충족해야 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대출 한도가 상대적으로 낮아 수도권에서 집을 구입하거나 전세를 구할 때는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서울이나 경기 지역에서의 높은 집값을 감안할 때 대출 한도에 제한이 있다는 점은 아쉬울 수 있습니다. 다른 대출 상품과 비교. 주택도시기금 대출을 고려할 때 시중은행의 대출 상품과 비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중은행 대출은 주택도시기금 대출에 비해 금리가 높을 수 있지만 대출 한도가 더 크고 조건이 덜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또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대상도 주택도시기금보다 폭넓기 때문에 주택도시기금을 이용할 수 없는 경우에는 시중은행 대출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중도상환 수수료와 같은 조건도 비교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택도시기금 대출은 중도상환 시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는데 시중은행의 경우 일부 상품에서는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거나 매우 낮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출을 받을 때는 이러한 다양한 요소들을 꼼꼼히 비교해 본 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오늘은 주택도시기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거 부담을 덜어주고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마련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저소득층, 청년, 신혼부부들에게 유리한 조건을 제공하니 해당 조건에 맞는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출 신청 절차는 간단하지만 미리 준비해야 할 서류나 조건이 많기 때문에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